여섯 개의 수정 젝스키스 오랜만에 활동을 시작하면서 저희 슈퍼티비 일요일은 즐거워의 첫 야외 촬영에 아, 캠퍼스 영상가요로 이제 하셨다고요?
네.
네, 저희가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방송을 접고 나서도요.
예.
이 캠퍼스 영상가요 그 명성을 알아가지고요.
네.
저희 멤버들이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재밌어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저희가 컴백할 때 야외 촬영을 이 캠퍼스 영상가요로 꼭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찍게 돼서 너무 기뻤어요.
우리가 고맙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네. 아이스링크 위에서 맨발의 청춘이라는 코너도 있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캠퍼스 영상 가요!
영상
네, 캠퍼스 영상가요. 오늘은 전자공학을 선도하는 대학, 정보사회를 여는 대학, 광운대학교에 찾아왔습니다.
최강의 커플을 찾아라. 오늘은 아이스링크에서 지구의 버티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무시무시한 장기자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광운대학교 뮤직비디오 어쩌다 마주친 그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젊음과 패기가 넘치는 광운대학교 최강의 커플을 찾으러 떠나보겠습니다. 다 함께 출발!
대학.
광운대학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다 함께 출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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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이곳은 미국의 카네기홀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세종문화회관도 아닙니다. 그럼 대체 이거 어디냐고, 여기가. 이게
네, 이것은 광운대학교의 자랑 맘모스관입니다.
넓은 객석과 쾌적한 실내 환경, 오백이십 석 규모의 극장과 이천오백 석 규모의 대극장인 문화관은 지역 주민들을 위한 행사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진리, 정의, 진실의 정신 아래 세상에 참빛을 전하는 광운대학교. 이십일 세기는 광운대학교가 책임집니다.
네.
시험 보다 마주친 교수 눈빛에 답안지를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들통난 학점 때문에 우리 애인 나를 떠나버렸네. 교수님께 사정을 하는데 왜 이리 눈물만 떨릴까.
하여간 공부 이렇게 못하면 사회에.
하지만 갈 수가 없어. 머릿속만 지끈지끈. 답답한 내 성적표 F 학점 날려보내리.
학생 여러분, 이십일 세기
탁월한 선택이 나의 미래 바꿔놓았네. 전국 최고 취업률 공대오는 전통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 아침마다 도서관 갈 때면 왜 이리 가볍고 좋을까. 음, 전자공학 분야에 자신 있어 정보사회 열어가네. 참빛 참빛 나는 광운대학생. 차갑던 너의 말에 조금 더 늦지 않게 이제는 너에게서 나를 비워줄게. 흐르는 나의 눈물을 빗속에 감추려 해도 바람에 가는 추억들이 울고 있어.
이 프로그램은 까르띠 니트에서 브이티알을, 경남제약 레모나에서 칼라티비를, 감성채널 세시클럽진에서 피씨에스 핸드폰을, 우노꼬르에서 전자수첩, 청소기, 토스터기를, 스무살 합리주의 온골진에서 가전제품을 드립니다.
보다가.